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은퇴자들 시설로 이사하시는 할머니 한 분과 함께 건물로 다가갔습니다. 키가 작은 할머니 한 분이 우리를 위해 문을 열고 서 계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은 했지만 별다른 생각은 없었습니다. 복도를 걸어가는데 복도 가운데 놓여있는 휠체어에 마음이 약간 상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돌아보니 우리에게 문을 열어준 작은 할머니가 아직도 벽을 잡고 휠체어로 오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우리를 위해 문을 열어주기 위해서 어렵게 휠체어에서 내려왔던 것입니다. 그저 당연하게 생각하는 많은 일들이 사실 값비싼 희생이 따른 것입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큰 희생이었음을 기억하게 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려준 축복을 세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